안녕하십니까, 최준영 손해사정사입니다. 오늘은 2025년 12월 2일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제가 압박골절에 대해서 많이 강의를 드렸었는데, 실제 오늘 이제 청구가 들어가면서 골밀도에 대해서, 골다공증에 대해서는 제가 얘기를 못 드린 것 같아서, 척추체 같은 경우에는 상해로 받을 수도 있고 질병으로 받을 수 있는데, 대부분의 이제 압박이 됐다고 하는 거는 질병으로 오진 않습니다. 뼈가 그냥 스스로 주저앉진 않으니까 대부분 이제 질병 후유장애나 이런 걸 청구하는 거는 이제 디스크 장애들이 많고, 척추 압박골절 같은 경우에는 상해로 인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근데 허리가 약해 있는 상태. 자, 보시면 실제로 5월 23일 날 넘어지셨는데, 지금 12월이니까 6개월 뒤에, 그러니까 6개월이면 11월 23일인데, 저번 주에 이제 장애 진단을 받으셨고, 조금 한 주 쉬고 바로 이제 청구가 들어가는 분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S코드는 상해지만 이게 요추부 협착 이런 거는 이제 질병 코드입니다. 예, 이런 것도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데, 척추 협착이라는 건 뭐냐면 신경을 지나다니는 관이 이제 좁아졌다는 거거든요. 자, 이런 경우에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흉추 압박골절에 대한 질병 관여도에는 크게 영향을 미치지는 않습니다. 다만 이게 만약에 상해 디스크 후유장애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척추 신경에 디스크가 닿으면서 하지방사통을 일으키기 때문에 협착되신 분들 같은 경우에 디스크 질병 관여도가 좀 높게 나옵니다. 예. 근데 요 분은 압박골절이기 때문에 디스크가 아니다. 그래서 척추 협착에 대한 이 코드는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다만 이게 장애 진단 이제 약간의 장애죠. 예. 그래서 압박률, 후만각도. 자, 이게 콥스각과 압박률 계산하고 이런 거는 제가 요 밑에 링크를 달아 드릴 테니까 그쪽으로 가셔서 강의를 듣고 오시면 좀 이해가 빠를 겁니다. 예. 오늘 중요한 것은 2번 사항에 대해서 사고 관여도. 예. 자, 이거는 제가 요거는 이제 이 부분이고, 보통은 이제 저희가 이 양식들을 다 만들어 갑니다. 예, 자세하게 이렇게 참고로 이렇게 체크를 해 달라. 그래서 의사 선생님이 참 편하게 내용을 다 기재하지 않고 그냥 확인해서, 왜냐면은 이게 해줘야 될 의무가 없어요, 선생님은.
이게 주치 선생님이 처음 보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 그래서 바로 저희가 받지 못하고 선생님께서 좀 내용을 다 읽어보고 그러고 하겠다라고 이제, 원래는 요즘에는 이제 가족 아니고서는 이런 이제 손해사정 조사자들 많이 괴롭히나 봐요. 보험회사가 가서 의사 선생님한테. 그래서 요즘에 아예 안 만납니다. 안 만나는데 이제 저는 운이 좋게 이제 먼저 얘기하고 환자분 쪽에서 도움을 주는 손해사정사다 하니까 그러면 들어와라 그래갖고 이게 뭐냐 처음 보는 건데, 그래서 내용을 제가 자세히 다 설명을 드렸더니 골다공증은 있지만 이제 사고 관여도에 대해서 좀 말씀 많이 드렸거든요. 그래서 후만각이나 뭐 압박률은 대부분 다 의사 선생님이 다 할 줄 아십니다. 예, 그래서 사고 관여도에 대해서 보험회사는 요런 이제 골밀도를 보면 상당히 마이너스 2.5 이상부터 우리가 골다공증이라고 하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3.0이 다 넘습니다. 그걸 하기 때문에 보험회사가 뭐 50%도 안 줄 것 같아요. 상해 기여도를. 예, 근데 이제 폐경에 나이 드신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다 2.5가 넘어갑니다. 예, 그래서 T스코라고 하는 요 부분인데요. 요게 이제 평균은 좋지 않지만, 선생님, 이 정도의 사고면 상해가 50% 미만이 되겠습니까? 예? 그죠? 멀쩡한 뼈도 아작이 날 정도겠죠. 그 상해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이제 관여도를 평가하는 거는 의사의 주관이고 의사의 판단인데, 우리가 여기서 이제 제가 오늘 강의를 키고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보험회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런 내용, 그죠? 그 보험금 청구서에 그냥 교통사고가 났다 정도만 기재를 하고 이런 장애진단서 넣으면 이 골밀도 검사를 참고로 질병 쪽만 판단을 합니다. 그러면 질병이 80%면 상대적으로 상해는 20%밖에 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관점으로 어떻게 보면 이제 환자분들한테 불리한 쪽이죠. 질병만 보고 판단하는 거죠. 아이, 골다공증이 있고 뼈가 약하지 않느냐. 자, 근데 뼈가 약한데 이 정도 충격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심각하게 다친 거죠. 그죠? 예, 물론 이제 수술할 정도는 아니시고 다행히 사고에 비해서는 경미하신 겁니다. 예, 이게 뚜렷한 정도는 나와야 되신 분인데 이제 수술도 안 하셨고 압박률이 이렇게 높진 않으세요. 예, 그래서 20% 압박률이기 때문에 약간의 장애는 맞는데, 그러니까 문제는 이제 요 기왕증을 골밀도 검사로 판단을 한다라는 거. 하지만 골밀도 검사 수치가 좋지 않습니다. 마이너스 2.5 이상인데 상당히 높아요. 3.0이 넘기 때문에. 그러면 보험회사에서 50%도 안 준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의사 선생님하고 상의를 해서 상당히 상해가 교통사고지만 이 정도 3종 추돌 정도 난 거에 비해서는 차라리 경미하지 않냐. 예. 그래서 수치에 비해 상당한 충격이 있을 걸로 보여지지만 뼈가 잘 버텼기 때문에 상해 사고로 인한 기여도가 높죠. 예. 그래서 골다공증은 있지만 사고로 인한 기여도가 높고 기왕력은 골다공증 수치가 높다 하더라도 그렇게 높진 않다. 왜냐? 충격이 컸기 때문에 이렇게 압박이 된 거지, 골다공증이 있다 해서 예? 지병이 기여도가 이렇게 보험회사가 얘기한 것처럼 50%, 50% 이상, 80% 이러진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관점이에요. 그래서 보험회사는 골밀도 수치만 가지고 상해 기여도를 의료자문을 통해서 이렇게 오지만 결국에는 이제 의사가 종합적으로 결론을 내리는 거기 때문에, 자, 요런 사진 한 장 칼라로 복사해서 그리고 견적서하고 같이 의사한테 보여주고 좀 판단을 해달라 하는 정도의 센스. 예. 요게 이제 전문가들의 이제 차이죠. 다행히 보험료 대비 후유장애는 엄청 많이 가입을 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깜짝 놀랐는데 <clears throat> 후유장애 80% 미만 후유장애가 4억입니다. 골고루 잘 들어놓으셨고, 자, 근데 보험료가 이렇게 비싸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상해 후유장애는 보험료가 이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험이 많이 없으신 분들은 참고하셔서 지금 이분 같은 경우에 4억 4천을 지금 수령이 예상이 되거든요. 물론 이제 조금 더 깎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뭐 한 보험사가 50%로 하자, 뭐 자기들이 20% 남겨 먹으려고 한들 한 4천 정도가 되겠죠. 4천 가까이. 워낙 가입 금액이 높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것만 보더라도 후유장애 척추체 정말 모르시는 분들이 많고요. 이 고객분도 그냥 자동차 보험에서만 받을 줄 알았지, 그래서 자동차 보험에서 이렇게 보험금을 많이 받아주니 이제 신뢰를 하셔서 개인 보험도 저희가 처리를 해드리겠다. 자동차 보험은 좀 일찍 끝났어요. 6개월까지 기다리진 않았고 그냥 빨리 끝난 걸로 기억을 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압박골절에 대해서 압박률과 각도나 이런 장애를 판정하는 거는 이제 뭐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닙니다. 전문가들이 알아서 다 하기 때문에 제가 최준영 보상 채널 한지는 지금 한 달이 안 된 것 같아요. 물론 이제 딱딱한 내용이고 전문적인 내용이고 하다 보니 일반적으로 이렇게 가볍게 재밌게 볼 영상은 아닙니다. 하지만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정도의 그 깊이가 있다. 경험, 그죠? 단순 홍보성도 중요하지만 이런 이제 내용들이 여러분이 다 겪고 있고 실제로 문의하고 있고 제가 처리를 해서 보험회사에서 청구해서 받고 있는 실시간의 내용, 그죠? 따끈따끈한 이런 거 상당히 어렵습니다. 코프스각하고 뭐 이 압박골절에 대해서 후만각이 바뀌었다는 거, 뭐 그리고 여러 내용들이 있는데 물론 블로그도 잘 노출이 안 되는데 유튜브가 노출이 되겠습니다. 되겠습니까? <laughs> 하지만 저는 꿋꿋하게 하겠습니다. 예, 많은 정보도 얻어 가시고요. 그리고 골밀도만 가지고 보험사 판단하지만 뭐 진짜 상해 어떤 그런 거, 예, 좀 하시면 좋겠다. 예, 여기 또 전화가 오네요. 갑자기. 죄송합니다. 집중을 못해서 전화 받겠습니다. 이제 강의 다 했고 저는 최준영 손해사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